고양시 현대 모터스튜디오에 전시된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소개합니다. 가격 및 외관과 내관, 특장점, 가장 저렴하게 선점할 수 있는 방법까지 빠르게 안내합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이십사 년 사월 기준 국내 자동차 판매 순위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차량인데요. 직접 운행하고 있는 오너님들께서도 디자인, 품질, 거주성 모두 만족해하고 있으며 거기에 주행성과 연비까지 좋아서 높은 평점을 주고 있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외관 모습은 고급스러움과 묵직함에 편안함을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딱딱하고 세련된 모습이 아쉽다는 의견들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패밀리카의 대명사로 불리는 만큼 실내 모습은 앞, 뒤 모두 탁 트인 것 같은 넓은 거주성과 넉넉한 수납 공간, 편의 기능 등 세심함이 느껴집니다. 거기에 강한 출력과 만족스러운 연비까지 갖추었으니 국내 판매 일 위라는 인기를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가장 저렴하게 계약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모르면 손해볼 수밖에 없으니 꼭 본인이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꼼꼼히 체크하고 가장 저렴하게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구독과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고 바쁘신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 댓글에 남겨둔 링크를 통해 상담 접수해주시면 총판가로 차별화된 견적을 받아보실 겁니다. 일. 계약 방법. 과거에 차를 운행하기 위해서는 현금 구매 또는 할부를 많이 이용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차를 바꾸는 주기가 빨라지면서 많은 분들이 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원하는 차를 바꿔가며 차를 운행하고 있죠. 현금이나 할부로 차를 계약할 경우 초기에 많은 자금이 지출되어 그 자금으로 할 수 있는 기회비용을 놓치게 됩니다. 또한 자동차 가격 이외에도 차를 소유함으로 들어가는 부대적인 비용들을 고스란히 부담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취득세 칠 퍼센트, 보험료, 자동차세, 할부이자 등등. 이러한 부담을 떠안고 할부로 차를 구매하신다면 금융권의 신용하락이 생길 수도 있고 재산세와 같은 각종 세금 등의 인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차가 노후되면서 연비는 낮아지고 들어가는 감가상각비들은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추후 차를 교체하거나 처분해야 할 경우가 발생할 텐데 차가 본인 소유이다 보니 직접 처분하는 과정에서 많은 손실과 번거로움을 겪게 됩니다. 몇몇 분들이 할부로 구매하면 차의 소유주가 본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할부 기간만 지나면 더 이상의 지출 부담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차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자산을 확보했다고 생각하여 이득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몇 년간의 할부 기간이 끝났다면 이제부터는 새 차와는 다르게 차의 유지 비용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겠죠? 당연히 연비가 떨어졌을 테니 주유비가 늘어나게 되고 교체해야 할 부품들도 하나둘씩 생기게 됩니다. 부품들은 소모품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일정 주기가 되면 교체를 해주어야 합니다. 또한 차를 자산이라고 생각해서 소유하고 있다가 판다고 생각해보세요. 과연 오 년 정도 지난 차의 시세가 얼마나 될까요? 해마다 시세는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부동산과 같은 자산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요즘은 장기 렌트로 임대를 하여 몇 년 주기로 새 차로 바꿔가면서 운행하시는 분들이 보편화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장기 렌트로 차를 운행하면 매월 임대료 외에는 들어가는 비용이 없기 때문에 초기 비용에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취득세, 자동차세, 보험료 등 초기 비용이 일체 없습니다.
회사 소유로 된 차량을 월 고정비만으로 임대하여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재산세와 같은 각종 세금 인상이 없고 혹시라도 사고가 난다고 해도 회사 명의로 보험이 이루어지는 것이라 보험료 인상 걱정이 없습니다. 이외에도 차량 관리비 절감, 신용점수 하락 걱정 없고 사업자 비용 처리로 세금 혜택까지 얻게 됩니다. 그럼 월 임대료는 할부에 비해 어떨까요? 할부로 차를 소유한다면 차 금액 전부를 계약기간으로 나누어 매월 납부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차값이 일억이고 할부기간이 사십팔 개월이면 매월 이백팔만 삼천삼백 원씩 할부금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임대로 할 경우 차값이 일억이고 임대기간이 사십팔 개월일 경우 사십팔 개월 이후에 차 시세만큼의 비용, 즉 잔존가치를 빼고 나머지 금액에서만 임대료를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잔존가치를 육십 퍼센트로 책정할 경우 차 값이 사십 퍼센트인 사천만 원만 사십팔 개월로 나누어 임대료를 내기 때문에 매월 팔십삼만 삼천삼백 원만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같은 차라도 할부로 구매하는 것과 장기 렌트 및 리스와 같은 임대로 운행하는 것은 매월 지불해야 하는 금액에 있어 엄청난 차이가 나게 됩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저렴하게 계약하기 위한 방법. 이. 판매사 선택? 왜 그럴까? 같은 차를 임대하는데 업체마다 다른 견적 A사, B사, C사. 출고가는 제조사의 공식 가격과 판매사의 프로모션이 만나서 형성이 됩니다. 제조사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금액은 동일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판매사들이 다 같은 조건으로 견적을 내지는 않죠. 판매사들의 마진폭 안에서 비공식적인 프로모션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업체 간의 견적 차이가 크게 납니다. 정리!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좀 더 저렴하게 계약하기 위해서는 구매 방법과 판매사 선택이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 오 년 계약하고 삼 년 후 반납이 가능하다면 월임대료가 이십 퍼센트 이상 저렴해집니다. 물론 위약금이 없어야 되는 건 기본이겠죠. 다른 차로 예를 든다면 더 뉴 아반떼의 경우 삼 년 임대로 운행했을 경우 삼십사만 구천팔백구십 원에 월 임대료가 나가지만 오 년으로 임대해서 운행했을 경우 이십칠만 천이백오십 원에 임대료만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오 년으로 계약하여 저렴한 금액으로 운행하다가 삼 년만 운행하고 반납할 경우 보다 저렴한 임대료로 차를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위약금이 없기 위해선 계약 전 꼭 저희 총판에 먼저 문의해 주셔야 합니다. 수십 개 업체의 견적을 면밀히 비교하여 보조금, 추가 할인 혜택, 프로모션을 통틀어 총판만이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견적을 내어드리겠습니다. 저희보다 좋은 혜택과 저렴한 견적을 낼 수 있는 판매사가 있다면 그것보다 더 저렴하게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 링크를 클릭해 상담 접수를 해주세요. 모바일로 영상을 보고 계신 경우 영상 하단에 댓글이라는 단어를 한번 클릭한 후 아래에 보여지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